인천시 공직자들이 새해에는 더욱 시민을 위해 열심히 뛰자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송영길 시장은 신년사를 통해 공직자들의 근본적인 변화를 주문했습니다. 송영길 시장의 신년사는 정부보다 시민들의 편에 서겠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 오일 민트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천십일 년 신묘년 새해는 일월 일일 토요일에 밝았지만 직장인들은 지난 삼 일 첫 출근을 했죠. 이명박 대통령이 대국민 특별연설을 하던 그 시각 송영길 시장은 공직자들에게 발전을 위한 노력을 다하자고 격려했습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직장인들이 새해 첫 출근을 했던 지난 삼 일, 인천시에서도 신묘년을 맞는 시무식이 열렸습니다. 인천시는 삼 일 오전 시청사 대회의실에서 시무식을 열고 새해에는 인천의 발전을 위해 더욱 최선을 다하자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송영길 시장은 지난 한 해 인천 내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준 공직자들에 대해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더불어 정성을 다해 인천 시민을 섬기고 힘을 모으자는 적성보인의 마음으로 공직자들 스스로가 변화하는 한 해가 되자고 격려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각오로 제가 사자성어를 적성보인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만 붉을 적자, 정성성자, 아, 보답할 보자, 인천 인자를 해서 우리가 그런 어, 단심을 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우리 인천 시민을 섬기고 우리 인천이 발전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으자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공직자들은 시정 발전을 위한 노력을 결의하고 새해를 축하하는 박수로 올 한 해 열심히 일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날 시무식에서는 인천 발전을 위해 헌신한 공직자들과 시민 등 총 열여섯 명에게 모범 공무원증과 대통령 표창장, 국가훈장 등이 수여됐습니다. 한편 인천시의회도 지난 사 일 시의회 청사에서 시무식을 열고 인천 시민을 위해 의정활동에 열심을 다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배영수입니다.
송영길 시장은 지난 삼 일 시무식에서 공직자들에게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라는 당부와 동시에 공직자 스스로가 변화하고 발전해야 인천이 발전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송 시장의 신년사, 어떤 의미들을 담고 있는지 이지은 기자가 분석해봤습니다.
지난 삼 일 송영길 시장이 공직자들에게 전했던 신년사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화두는 시의 비전 실천과 공직자들의 근본적인 변화였습니다.
송 시장은 민선 오 기의 모토인 경제수도 인천의 실현을 위해서는 침체기에 있는 제조업의 부활을 위해 신성장 동력 산업을 키워야 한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고부가가치 산업의 창출로 취업난 완화가 가능해지면 시가 꿈꾸는 교육과 보육정책, 즉 쓰리케어 정책에도 탄력이 붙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전략적 시정 목표로 정했던 것이 쓰리 씨였습니다. 어, 아이 키우기 좋은 무상 보육도시, 즉 차일드케어 도시를 만들고 경쟁력이 있는 교육도시 인천을 만들어가는, 그래서 쓰리케어의 도시를 만들어가는 삼 대 핵심 사업을 기초로 소통과 융합을 했습니다.
한편 송 시장은 인천이 근본적으로 발전하려면 공직자들 스스로가 먼저 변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민들이 보기에 살아있는 행정의 구현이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공직자들의 변화에 대한 의지가 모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취임 후 자신이 돌아본 공직자들의 업무가 노력에 비해 아쉬움이 있었다는 것을 우회적으로 표현한 셈입니다.
뭐든지 자기가 변화해야 세상을 변화하고 자기가 확신을 가져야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확신과 열정에 불타있지 않고서 다른 사람을 설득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라고 봅니다.
한편 송 시장은 공직자들 중 흡연자들이 많다면서 의료보험 적자를 막기 위해서라도 담배를 끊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위트 있게 전하기도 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이지은입니다.
송영길 시장의 시무식 신년사에는 이외에도 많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광역단체장 중 한 사람으로서 올해부터 시행하는 무상급식과 출산장려금 지원 등 시민의 편에 서서 추진하는 정책들에 대한 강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올해부터 추진되는 인천시의 중요한 정책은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 학생들에 대한 무상급식과 출산장려금 지원 등으로 송영길 시장 역시 신년사를 통해 이들 정책을 적극 추진할 뜻을 밝혔습니다. 주목할 점은 인천시의 이러한 정책이 최근 정부의 입장과 상이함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국회가 사대강 사업 등을 이유로 무상급식 등 복지 예산을 대폭 삭감해 국민들의 비난 여론이 일고 있는 상황에서 인천시는 시민 밀착형 복지 사업을 늘렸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인천시는 벌써부터 국내 최고의 복지 수준을 자랑하는 도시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송 시장은 경제자유구역에 대한 언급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송도지구에 비해 발전이 더디게 진행되고 있는 청라 영종지구에도 첨단 산업을 육성시켜 활성화될 수 있는 기반을 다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남북 관계에 대한 언급도 주목할 만합니다. 송 시장은 인천과 서해 오도가 경제적 발전을 꾀하려면 경제적인 불확실성이 제거돼야 하고 이를 위해서도 대화를 통한 남북관계 개선은 꼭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대북 강경책을 고집하는 정부의 입장과 완전히 대립되는 부분입니다. 복지 정책을 택해 정부보다는 시민의 편을 택한 인천시. 이천십일 년이 끝나는 시점에는 어떤 열매로 이어질지 시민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개최되는 인천 아시아경기대회를 앞두고 인천 지역의 대형 숙박시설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시는 인천 아시안게임 관람객 등이 투숙할 숙박업소 부족난을 해결하기 위해 경제자유구역과 관광지를 중심으로 오는 이천십사 년까지 호텔과 콘도미니엄 등 대형 숙박시설 여덟 곳을 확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종합일자리지원센터가 올해부터 민간업체에 위탁 운영됩니다. 인천시와 인천경제통상진흥원이 운영하던 인천종합일자리지원센터는 이달부터 민간 취업 지원 전문업체인 주식회사 제니엘에 위탁 운영됩니다. 진흥원 측은 이번 위탁 운영이 취업시장에 대한 전문성을 높이고 다양한 분야의 일자리 정보 제공에 플러스 요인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문화재단이 제이 기 인천아트플랫폼 관장에 이승미 전 북촌미술관 부관장을 선임했습니다. 덕성여대 미술학과 석사 출신인 이 신임 관장은 제비울 미술관과 국립현대미술관 등에서 근무해온 전문 예술행정인입니다. 이 신임 관장은 지난 일 일자로 임용을 받아 삼 일부터 정식 출근했습니다. 이상으로 일월 오일 민트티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